뇌에 좋은 자극을 넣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뇌에 자극이 들어간다는 건 의식적인 부분과 무의식적인 부분의 통합입니다. 앞서서 인터벌 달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만약에 달리기를 하는데 내가 뭔가 지치고 너무 힘든다 라고 생각한다면 이 부분은 내 뇌의 위협으로 들어가기가 쉽습니다. 그러면 우리 뇌는 서바이벌 모드로 가게 되죠. 그래서 너무 지나치게 힘든 운동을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다만 운동을 시작하기도 전에 아, 내가 힘든데 이거 뛰어도 될까? 이런 걱정들이 앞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막상 나가서 뛰어보면 기분이 상쾌하고 좋다. 이런 건 내 뇌의 건강한 자극입니다. 그래서 해봐야 아는 겁니다. 미리부터 아, 이건 내 뇌의 위협이야, 이건 하면 안 돼 라고 판단하는 건 내 뇌의 습관입니다. 기존의 안 좋은 매핑에 판단 하에서 이거는 위험하다라고 느끼는 겁니다. 근데 막상 가볍게 뛰어봤을 때 내가 상쾌하고 기분이 좋다면, 또 뭔가 활동적이게 된 느낌이 든다면, 성취감이 느낀다면 이거는 내 뇌의 건강한 자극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인터벌 달리기를 해보셔도 좋습니다. 또 다른 좋은 자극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가을인데 밖에 거닐다 보면은 단풍들이 울긋불긋 물들어 있고 또 아래 낙엽들이 떠져서 가을의 정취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 정취를 보면서 한번 바라보고 둘러봅니다. 그래서 눈으로 바라보면서 아, 저 나무는 빨갛구나, 저 나무는 노랗구나, 저 나무는 아직 초록색이네, 이런 색들이 어우러진 게 참 아름답구나. 이것에 머물러서 그 자극을 내 뇌에 넣어주는 겁니다. 눈을 통해서. 그리고 그 자리에 서서 다시 한번 호흡을 깊게 들여 마셔봅니다. 그러면서 나무 냄새 느껴보고 상쾌한 공기의 그 느낌을 느껴봅니다. 그러면서 또 다시 뇌에 이 상쾌하고 뭔가 맑은 공기의 느낌을 넣어줍니다. 또 이번엔 귀를 기울여 봅니다. 귀에서 낙엽 떨어지는 소리, 바람에 낙엽들이 흩날리는 소리, 혹은 새나 동물들 소리, 이런 소리들을 들으면서 아, 이런 느낌들, 이런 귀에 들려오는 청각의 느낌이 아름답구나 라고 머물러서 느껴봅니다. 이런 자극들을 단순히 그냥 지나치면서 어, 낙엽이 있구나, 그냥 단풍이 들었구나, 이렇게 감정이 메마른 상태로 지나가게 되면 뇌에 좋은 자극이 들어갈 수 없습니다. 거기에 머물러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봐줍니다. 그리고 그 자극을 내 뇌에다 넣어주면서 내가 좋다는 느낌을 느껴야 됩니다. 우리가 외부에서 어떤 자극을 받아들이는 기관을 receptor라고 합니다. Receptor. 그래서 눈도 receptor고 촉각도 receptor고 귀도 receptor입니다.
근데 우리 뇌에도 receptor가 있겠죠. 그 자극을 받아들여서 뇌로 들어가면서 뇌에서 받아들이는 receptor가 있을 것입니다. 근데 그 receptor는 우리의 습관에 따라서 어떤 receptor는 개발이 되고 어떤 receptor는 퇴화가 됩니다. 어, 예를 들어서 어떤 분한테 아침에 만나서 아, 오늘 좋아 보이시네요 라고 인사를 건넸을 때 사람들은 반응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아, 원장님도 좋아 보이십니다. 좋게 받아들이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나는 오늘 힘들어 죽겠는데 왜 나한테 좋다고 하지? 속으로 안 좋게 받아들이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또 중립적으로 약간 아, 인사하는구나, 그냥 인사 정도로 받아들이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 좋게 받아들이는 분들은 좋은 receptor가 많이 있는 겁니다. 그 좋은 자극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려고 하는 receptor가 살아있는 상태인 거죠. 반대로 이 자극을 안 좋게 받아들인 사람, 내가 안 좋고 이 상태가 안 좋은데 이 원장님 뭘 보고 나한테 이 원장님 이상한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점점 사고의 악순환을 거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아까도 낙엽 얘기를 했는데 낙엽이 떨어지는 걸 보면서 아, 가을의 정취가 이런 거구나 라고 좋게 받아들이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아, 낙엽이 떨어지고 쓸쓸하고 뭔가 죽어가는 느낌이고 어, 이게 내 모습 같구나, 이렇게 안 좋게 받아들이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receptor를 끊임없이 개발해서 좋은 자극을 좋게 받아들이는, 그리고 보통 자극도 좋게 받아들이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가만히 머물러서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과거를 떠올려 봤을 때 아, 이 사람이 좋게 말한 것 같은데 그건 알겠는데 난 그걸 좋게 받아들일 수가 없네 라고 느끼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런 분들은 한번 멈춰서 어떻게 하면 이 자극을 내가 좋게 받아들일 수 있을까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과 좋은 걸 좋게 받아들이는 거는 좀 다른 개념인데, 안 좋은 생각을 계속 돌리시는 분들이 멈춰야 되는데 이걸 좋게 바라보려면 너무나 어렵습니다. 어, 내가 지금 막 가슴이 두근거리고 머리가 아파 죽겠는데 저 꽃이 이쁘네, 꽃 눈에도 안 들어와요. <laughs> 그러니까 눈에도 안 들어오니까 이때는 내 몸 상태가 사고의 악순환을 돌리기 너무 좋은 상태인 거예요. 그래서 그때는 멈춰야 돼요. 멈추는 게 최선입니다. 그래서 멈추고 있는 그대로 바라봐라. 내 몸의 상태, 가슴이 두근거리고 머리가 좀 지끈지끈하구나, 또 이러니까 내가 안 좋은 생각들이 올라오는구나. 멈춰서 한 발짝 떨어져서 관찰자의 눈으로 내 몸 상태를 있는 그대로 바라봐 주는 겁니다. 이것은 악순환, 사고의 악순환을 멈추기 위한 방법이고요. 이제 내가 어느 정도 몸 상태가 괜찮고 좋은 거에 집중할 수 있는 상태, 아까 산소와 영양이 충분한 상태에서 연습을 하는 거죠. 이때도 안 좋은 걸 좋게 보는 연습하지 마세요. 가끔 환자분들 중에 자기가 아픈 게 아마도 하나님의 시련이라든지 뭔가 이걸 내가 이겨내면 더 좋은 사람이 될 거라는 어떤 희망을 가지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아, 그게 되시면 하세요. 되시면 하세요. 어려운 겁니다.
쉬운 것부터 하셔야 됩니다. 귀여운 강아지 보면서 아유 이쁘다 하는 건 쉽습니다. 애기들이 약간 이렇게 투정 부린다든지 장난친다든지 하면서 까르르 웃는 걸 보면서 아우 애기가 너무 귀엽다 하는 건 쉬운 일입니다. 그거부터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약간 중립적인 걸 좋게 보는 연습을 하세요. 그 다음에서야 비로소 안 좋은 부분, 내가 이걸 이겨내서 뭔가 더 성숙해졌다라든지 뭔가 이런 시련을 통, 겪고 나면 내가 사고가 확장된다든지 이런 부분을 바라보신다면 정말로 대단하신 분입니다. 다만 지금 내가 귀여운 아이나 강아지를 보고도 그게 좋게 안 보인다고 하면 그 단계에서 그 다음 단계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없는 거예요. 그거는 마치 초등학생한테 대학원 문제 풀으려고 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내 몸 상태가 좀 건강하고 오늘 좀 컨디션이 괜찮다 할 때 좋은 걸 많이 보시면서 그거를 적극적으로 느끼려고 연습해 주시면 됩니다.